안녕하세요. 예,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는 어, 현대건설이 지티엑스 신호선을 어, 이제 수, 수주를 받았다라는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성남시 땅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성남시 땅에 대해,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어, 여기 보시면 성남시는 크게 어, 수성구, 어, 중원구, 그리고 분당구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분, 분당구에서 이제 우리가 어, 분당 신도시 하면은 어, 그 부자들이 사는 동네로 많이 알려져 있죠. 어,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이주해서 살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이제 여기 살다가 이제 밀려나간 사람들이 이제 어, 광주, 어, 경기도 광주입니다. 광주입니다. 예. 경기도 광주 쪽으로 밀려났고, 지금도 이제 분당 아파트 가격은 내려가지가 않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판교를 들 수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수정구하고 분당구는 어, 개발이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들어갔다고 하면, 어, 상대적으로 중원구하고 도촌 쪽이 어, 지금 이제 개발이 안 된 땅이거든요. 어, 성남시는 그 인구가 현재 구십오만 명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백만 명이 넘으면 우리가 이제 그 시의 역할이 더 커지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오만만 채우면 이제 어, 백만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은수미 시장도 이제 여러 가지 뭐 일 때문에 좀 말들이 많은데, 어, 그래도 개발은 개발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리고 성남이 왜 좋은지, 어, 광명이 왜 좋은지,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제 지역적으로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오늘은 성남시고요. 어, 성남시 중에서 우리가 이제, 어, 땅 가격이 올라간 이유를 보면, 음, 제가, 어, 지도에서 성남시를 한번 띄워놔봤어요. 어, 성남시는 이렇게 보다시피 강남구하고 가깝습니다. 예. 강남구하고 그 신분당선을 타면은, 어, 판교역부터 해서 쭉 그 광교까지 내려가거든요. 어, 그리-, 그리고 이제 이쪽 도로망도 이제 잘 돼 있어요. 무조건 강남과의 접근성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그 성, 성남시가, 어, 강남구하고 가장 붙어 있기 때문에 땅 가격이 비싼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에도 함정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은 왜 여기가 땅 가격이 비싸졌냐? 어, 그걸 보면, 어, 지금 이걸 보면 지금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그, 이, 뭐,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십육일 그 전에도 이제 그 엔씨소프트가, 어, 성남시 바로 앞에다가 사옥을 짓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이게 이제, 어, 시-, 그 사월 십육일 날 확정 기사가 뜬 건데요. 어, 엔씨소프트는 리니지, 그리고 이제, 어, 휴대폰 게임으로는 블러드 앤 소울 원, 투가 뭐 성공을 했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만 게임을 하는 게 아니고 외국도 게임을 하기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 수혜 기업이 된 게 이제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해당 부지는 경기도 성남시, 어, 삼평동 육백사십일 번지고, 어, 이만 오천백칠십구 제곱미터. 이건 시유지입니다. 이게 공영주차장으로 쓰고 있는데, 어, 이만 오천백칠십구 제곱미터는, 어, 평수로 환산하면 칠천육백 평에 해당하는데요. 그래서 이, 이건 지금 현재 사옥이고, 어, 여기가 이제 지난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부터 엔씨소프트하고 삼성물산, 어, 대한지방, 대한지방행정, 어, 공제회, 미래에셋 자산운용 등, 어, 이렇게 컨소시엄을 해서 이제 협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어, 사 개월 만에 이제 성남시와 이제, 어, 부지 매각을 그, 어, 진행을 시켰던 거고, 그래서 이제 해당 부지의 이제 총 매입 금액은, 어, 팔천삼백칠십칠억이 되는데, 엔씨소프트는 전체 금액의 절반인, 어, 사천백팔십구억 원을, 어, 땅을 샀습니다. 오십 퍼센트 땅을 사, 산 거예요. 오십 퍼센트. 그래서 이제 엔씨소프트는 전체 토지 중 오십 퍼센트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어, 되어 있고, 어, 이게 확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옥이 이제, 어, 친환경 설계로 이제 이천이십 년도 완공이 되고, 어, 이거는 도보로 엔씨소프트 알앤디 센터하고 위치한 곳과 칠 분에서 십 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분사하고 이제 그 본사하고, 어, 이사옥의 적극성이 높아서, 어, 효율적인 업무 시너지를 기대한다고 이제 하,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 모르시는 분 모르시겠지만, 음, 엔씨소프트는 저 투디 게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리니지를 성공을 시켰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어떻게 보면 글로벌 기업이 돼 있어서 외국에도 이제 많은 사, 사용자들이, 어, 생겨나고 있고, 어, 그래서 돈을 상당히 많이 벌었어요. 김택진이라는 분인데, 어, 여기 보시면, 어, 우리가 이제 판교, 판교 하도 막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어, 분당도 마찬가지지만, 어, 판교가 왜 판교가, 어, 그 엄청난 도시가 됐냐, 어, 성남시 중에서 여기 지금 판, 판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어, 카카오하고 가비아라도 서버 업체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연구소가 있고, 그리고 이제 한컴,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마시, 잘 아시는, 어, 안랩, 어, 안철수 바이러스, 어, 그리고 이제 그 카카오도 이제 여-, 여기에 있고, 그 네이버도 이제 여기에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이제 그 게임이나 이제 어떤, 어, 생산물을 만들어내는 게, 어, 사 차 산업과 관련된 직군들이 이제 포진돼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엔씨소프트 자리가 이제 요 자리인데, 어, 요게 처음에 엔씨소프트가 들어갔을 때는, 어, 제가 이제 전기공사 업체 하는 분이, 어, 김택진이라는 분하고 되게 친해서 이제 알고 있는데, 어, 부지 매입비하고 건축 비용까지, 어, 삼백팔십사억을 들여서 만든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제가 판교가 미분양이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판교 테크노밸리가 없이 주거가 생겨나다 보니까 미분양이 나서 이제 어, 사억 오천에 시작했던 건데, 이제 판교가 들어옴으로 해서 이게 판도가 바, 바뀝니다. 지금 이 앞에 공유주차장이에요. 이거 절반을 쓰겠다고 하, 어, 이제 부지 매입을 한 건데, 어, 그럼 이게 평당 이게 얼마냐? 그럼 일억 천 정도 되는 겁니다. 평당 일억 천. 어, 삼백팔십사억인데, 어, 이걸 다 건설, 건설, 건축 비용까지 다 들어간 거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도 땅가격이 어마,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서 평당 일억이 넘는 땅인데, 일억 천이 되는 땅인데 절반을 매입했다는 것은, 어, 판교가 아, 그런 자리로 매김을 하고 있다. 그래서 판교 여기서 나오는 매출이 그 팔십칠조, 이거 그 지금은 더 그보다 늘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부산시 일 년 전체 매출이, 어, 팔십조입니다. 팔십칠조. 그러니까 부산시 전체의 일 년 그 매출을 뛰어넘었어요. 어, 여기 판교 테크노밸리야, 이 하나가. 그럼 판교라고 다 좋은가? 그래서 이제 제가 판교는 이제 지금, 어, 이렇게 지형을 보면 이쪽이 산악지형입니다. 이게 이쪽도 이름이 있는 다 산악지형이고, 어, 이쪽도 이제 영장, 영장산부터 해서, 어, 이렇게 이제 그 노-, 고도가 높은 산이에요. 그리고 이제 개발할 때는 그 어느 정도 다 개발을 했고, 그리고 대장지구도 지금 보시면, 음, 이렇게 그 개발할 수 있는 때까지는 다 들어가서, 어, 개발을 하고 있, 있, 있는 겁니다. 지금, 어, 구획 정리가 다 됐고, 이, 이건 역인데, 근데 같은 역인데, 어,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이 그 이렇게 볼 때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볼 때는 보이죠. 어, 대한 그, 그 송유, 송유관 공사 본사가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는 더 그 기름들이 묻, 기름, 우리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이제 그 뭐 이제 연료를 운-, 다른 데로 운반을 하는 데도 쓰이지만, 어, 이게 이제 송유관이 이렇게 크게 매설되어 있는 것은, 어, 전쟁이 일어났을 때도 이제 쓸 수가 있거든요. 반대로 생각하면, 어, 이건 전쟁이 일어나서 여기가 타켓이 돼서 맞으면은 어마어마한 그 큰 폭발력이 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이런, 이런 데 땅을 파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찍어보면 여기도 분당구거든요. 분당구. 그래서 어떤 기획부동산이 여기 분당구, 그러니까 지인한테 이제 그 속아서 샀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냥 분당에 땅을 살 수가 있냐. 분당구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사라 해서 산 건데 앞에 석유공사 있는 거 이런 것도 확인도 안 해보고 이제 그래서 피해가 발생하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우리가 어, 금토동이라고 많이 알고 계신 그 우리가 이제 큰 사건이 있었던 땅이 이제 국사봉하고 이수봉하고 요 사이입니다. 요 사이.
어, 이만큼의 여, 여기 이만큼의 땅을 어, 해발 사백 미터가 이제 이름 있는 산에 어, 사천팔백 명 지분자를 넣은 데가 어, 바로 요 자리거든요. 이게 금토동이기 때문에 어, 판교가 금, 금토동에 있기 때문에 어, 금토동에 있는 땅을 판교 땅이라고 이제 속여서 팔아서 구속까지 된 땅이 요 땅이고요. 어, 그래서 보시면 이제 청계산 자락이기 때문에 여긴 개발이 안 됩니다. 어, 이, 여기도 지금 그 대장지구도 이제 그 개발할 수 아까 이제 좀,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어, 안까지 들어갈 정도까지는 다 그 개발을 한 상태고, 어, 여기도 다 산악지형이고 비로봉, 황제봉 이쪽으로는 개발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이렇게 이, 여기, 여기가 이제 우담산이 있고 옹달산이 있고, 어, 여기가 이제 그 이수봉하고 이제 국사봉, 어, 하도 문제가 된 땅이라서, 어, 그리고 바로 옆에, 어, 대장지구는 여기는 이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데 여기는 아파트가 생길 지역이 아니다. 근데 이런 땅을 하는 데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디를 개발을 해야 될, 해야 백만을 채울까? 그래서 보-, 이렇게 봤더니, 음, 여기에 이제 그 성남시에 이제 영생관리사업소라고 해서 이제 장례식장하고, 어, 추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땅을 그, 이, 이 근방의 땅을, 어, 판 기획부동산이 있어요. 이, 이, 이 땅을 십구만 구천 원인가 팔고 분양을 했다고 하는데, 어, 여기는 뭐 우리가 그 장례식장 옆에 주거지를 늘릴 일도 없고 상업지를 늘리, 늘릴 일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땅은 아무 쓸모가 없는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땅을 보는 안목이 조금 더 높아지기 위해서, 그러면 여기 보시면 지금 그 산악지형까지는 거의 개발이 다 됐고, 어, 지금 도촌하고 갈현동이 지금 개발이 안 돼, 안 된 거거든요. 지금 현재는. 어, 구도심이고 이제 모란역 하면은, 어, 여기 갈현동하고 모란역, 어, 도촌 생각을 하면 분당하고 판교 같은 성남인데도 여기는 다른 곳, 그 서민들이 사는 곳, 어, 이렇게 알려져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음, 어, 이 도로 계획을 보시면, 어, 성남시의 이제 중원구에 이제, 어, 성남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 여기 그 남한산성 외곽순환도로가 생겨요. 어, 이제 그 육 점, 어, 사, 육 점 삼구 킬로미터인데 이제 요게 이제 그 상대원 그 분당간 고속도로 노선 계획하고, 어, 맞아 떨어져가지고 연결이 됐어요. 이게 성남 여, 여주간 복선전철은 밑에 있고, 어, 도로가 이렇게 이런, 이런 방식으로 지금, 어, 이 도로가 이런 방식으로 이제 연결이 되거든요. 여기가 추모관에서 딱 꺾이는 거예요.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성남 장호원간 고속도로 공사 중이라고 돼 있죠. 이건 이, 이 도로 따라서 이렇게 X자로 교차를 하는 겁니다.
어, 이런 거를 여러분이 이제 들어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어, 이런 거를 단절토지라고 얘기해요. 단절토지. 도로로 이렇게 막힌, 막힌 거를 단절토지라고 하거든요. 그럼 보시면 지금 이 단절토지가 있는 곳이 어디냐? 여기 지금, 어, 대원, 어, 갈현 아이씨하고, 어, 대원 아이씨도 있고, 어, 여기 이제 자, 섬마을 아이씨가 있고, 아이씨가 세 개가 분포된 그 땅에, 어, 지금 그 여기 장례식장 있죠? 여기서 도로가 내려와서 여기서 팍 꺾이는 겁니다. 꺾여서, 어, 꺾여서 이게 도로가 X자로 고-, 교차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그린벨트는 그린벨트로서, 어, 효용 가치가 떨어집니다. 여기 이름 있는 산도 아니고요. 어, 해발 백오십 미터 산인데, 어, 이쪽에 이제 국유지도 많이 있고, 이쪽에는, 어, 세종, 세종대 부지, 여기도 구, 국유지가 있고, 어, 이쪽 위쪽은 그 산림청하고, 어, 나라에서 땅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성남산업단지가 지금 어떻게 개발이 될 거냐, 성남 하이테크밸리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어, 판교가 이제 바, 그, 그 사 차 산업 중심이라면 여기는 바이오헬스에 관한, 우리가, 어, 인간의 생명 연장에 관한 그런, 어, 그런 그 연구기관들하고, 어, 그런 그 회사들이 들어, 들어올 거거든요. 성남산업단지는 지금 그 변, 변화를 하고 있고, 어, 기사에도 나오는 내용, 내용을 보면, 이 기사에서 보시면 연합뉴스 기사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성남 하이테크밸리, 어, 이천삼십 년까지 신산업 그 융복합단지로 탈바꿈이란, 어, 헤드라인이 있는 기사인데, 어, 올 삼월 이십구일자 기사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제일 호 일반 산업단지가 성남산업단지인데, 성남 하이테크밸리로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신산, 신산업, 어, 융합 그 복합단지로 개편될 계획이라고 이제, 어, 밝혔다라는 내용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칠십육 년도에 준공이 되긴 그 오래된 산업단지 거의 이제 오십 년 가까이 되는 거를, 어, 현재 이제 그 입주 기업을 삼만, 사만 이천팔백십육 명이 근무를 하고 있어요. 어, 지금 현재 규모로서는. 어, 근데 그 이게 지금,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생명 연재에 관한 바이오헬스, 어, 스마트 팩토리 이제 기-, 지역 제조 기반을 전략적으로 육성해서 변화를 대응할 방침이다. 그래서 이제 성남 하이테크밸리 중심부에, 어, 공동 연구시설하고 이제 신성장 그 신생기업들 지원센터, 그리고 이제 토지 이용계획을 변경을 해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게 구만 명의 인구가 여기에 생-, 생긴다고 그래요. 지금 근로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어, 신산 성남 하이테크밸리가 갖는 거는, 어, 판교 테크노밸리가 하고 갖는 의미하고 다릅니다. 그러면, 음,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이제, 어, 이 산업단지가, 어, 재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있는 자리에서 이제 부지를 이렇게 이제 건축물이 있는 것은, 어, 상당히 높은, 그러니까 여기가 상대원동인데, 어, 여기 이쪽은 구도심이기 때문에 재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어, 제가 보여드렸던, 어, 어, 지금 제가 여기서 보여드렸, 여기가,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성남산업단지인데 여기 지금 바뀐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러면, 어, 이쪽에 이제 그, 그 여기, 여기 보면, 어, 이렇게 이제 도로가 이제 나서 이제 이쪽으로 연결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나, 나중에 개발을 할 때 어디를 개발을 할까? 어, 이쪽은 말씀드렸다시피 산악지형이라, 어, 개발이 불가능한 땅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그 지금, 어, 여수하고 이제 도촌역 때문에 좀, 어, 말이 많은데, 어, 그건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여기가, 여기에 여-, 도촌역이 생기면, 어, 좋겠죠. 근데 광주 사람들은, 어, 그런 의견이 아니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르게 가는 열차가, 어, 여기 생긴다면 엄청나게 호재거리가 되겠죠. 그럼 이렇게 단절이 된다는 토지 안쪽에 있는 토지는, 어, 그린벨트 땅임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이제 그 개발, 개발을 할 때, 어, 그린벨트를 풀, 어, 하나의 그 중요한 요건 중에 들어가거든요. 단절 토지라는 것이. 그래서 여-, 여기가 단절되는 토지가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그 임야는, 어, 그린벨트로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렇게 이제 그 성남 장례 시장에서도 도로가 꺾이는 이유가, 어, 여기는 개발을 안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꺾이겠다는 거. 그럼 이 안에 있는 땅을 산다면 그린벨트 투자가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어, 우리가 투자 대비 그 수익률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근데, 어, 좀 위험 요소는 좀 감수를 하셔야 되고, 어, 최소 기간은 한 십 년 정도 보셔야 돼요. 아까 지금 그 성남 하이테크밸리가 완성되는데 이천삼십 년도니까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죠. 어, 이천이십 년 중반이니까, 어, 팔 년만 지나 있어도 여기는 달라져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이렇게 그 땅을 볼 때는 요렇게 보는 거다. 그럼 여기 하다못해 이게 개발이 안 될지라도, 어, 써먹을 수 있는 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제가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어, 금토동에 이제 이 여 땅은 진짜 말이 안 되는 땅이고, 어, 여기 땅도 이제 말이 안 되는 땅이고, 어, 지금 그 이게 대, 그 대장지구가 이렇게 들어간 이유가, 어, 개발할 수 있을 때까지는 산 밑으로 다 파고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 땅은 개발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제 그렇게 느끼시겠지만, 그리고 이제, 어, 여기도 이제 그 기획부동산이 손을 댔다는 거. 그래서 그 땅을 물어볼 때는 조금 이렇게 전문가한테, 어, 물어보고 땅을 사는 게, 사놓고 물어보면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 주변에는 아이씨가 세 개나 있다는 게 또 뭐 어떻게 보면 앞으로 개발 가능성이 현저하게 이제 높다. 그리고 이제, 어, 여기 도촌, 도촌역도 이제 개, 육만 정도가, 육만 정도가 여기 산다고 그러는데, 어, 여기, 여기 하나 생기면, 어, 이용객 수가 상당히 늘어날 거라서 아직 도촌역이 확정이 되면 엄청난 호재가 되겠죠. 아이씨하고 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어, 이쪽 라인은, 어, 성남에서 마지막으로 개발할 땅이고, 인구 유입이 된다 그러면 외부 인구 유입을 위해서, 어, 라도 이제 아파트를 지어야 되는 그런, 어, 땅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땅이 그, 그나마 이제 값어치가 있는 땅이다라고 말씀드릴 거고, 여기도 이제 뚝선처럼 남아있기 때문에, 음, 여기도 이제 그 개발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여기도 백오십 미터 산이기 때문에, 어, 이제 나라가 백오십 미터 산까지는, 어, 개발을 하면 개발을 합니다. 그러면, 어, 여기도 이제 그 해발 백오십 미터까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꺾이는 부분이 이백 미터까지라는 거. 그 이렇게 보시면, 아, 여기가 좀 성남에서는 그나마 이제 그 개발 가능성이 조금 많은 땅이다. 땅은 그래서 이제, 어, 왜 강남과의 접근성이 이렇게 이렇게 봐도, 어, 강남과 거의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성남시 그 이쪽으로 분당에 이제 이사를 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땅을 볼 때 같은 금토동이라도 같은 분당이라도 여기, 여기 지금 송유관 매설되어 있는 데는 분당구에 해당은 하지만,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소를 찍어보면 분당구 서군동이지만 산입니다. 예. 여기 있는 분당구라도 분당구 있는 여-, 는 역인데, 어, 여기 호재를 끌어다가 이렇게 팔아서 문제가 된 거고, 여기도 이제 청계산 자락 산도, 어, 여기 호재를 일로 끌어서 이제 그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여기가 판교가 그 이렇게 될 줄 어떻게 알았어요? 여기는 그, 그 성남 비행장이 있어서, 어, 우리가 그 삼십 층 이상 그 건물을 못 짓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 가격이 일억 천만 원? 그러면, 어, 우리는 앞으로 땅을 어떻게 봐야 되는 것인가? 그러면 이렇게 될 도시를 찾는 겁니다. 이렇게 판교처럼 이렇게 될 도시를. 그래서 테크노밸리로 이제 그 성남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한 건 아니에요. 그 전 시장이 해서 넘어온 건데, 어, 이재명 겨-, 경기도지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이것 때문에 그 세 수익을 다 갚았기 때문에 성남시 시청을 팔아서, 어, 빚을 갚겠다고 했는데, 어, 이 판교 테크노밸리가 들어오고 나서 서로 자기들끼리 아파트를 사고 팔면서 지금까지 가격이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성남시가 재정자유도가, 어, 그 경기도에서는 일 위일 정도로 상당히 그 큰, 그 우리가 얘기하면 시너지가 엄청 큰 도시가 바로 성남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어, 아이티 중심의 그 판교 테크노밸리 하나 가지고도, 어, 부산시 전체 매출을 제쳐버렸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는 발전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어떻게 테크노밸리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재미를 봤기 때문에 어, 그래서 북부의 양주 테크노밸리도 어, 그런 관점에서 보신다면 어, 제가 이제 그 테크노밸리가 따라가는 이유가 바로 그런 데 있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하고 그 광명시흥 테크노밸리는 알앤디 센터 부분만 그 판교 테크노밸리랑 비슷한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북부에 들어가는 양주 북부 테크노밸리는 어, 요런 판교 느낌의 그 테크노밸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그럴 땅의 가치가 떨어져 있을 때 땅을 사는 거지, 어, 그때 그 주택으로 사놓으면 지금 뭐 다주택자 그래가지고 이제 세금이 많이 늘어나니까, 어, 땅으로 갖고 있으면 그런 부분도 이제 해결이 되니까, 어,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 이렇게 테크노밸리가 빅쓰리입니다. 제일 커요. 어, 판교 테크노밸리, 북부 테크노밸리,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는 절반 이상이 물류 제조고 알앤디는 적습니다. 어, 그래서 판교랑 비교가 안 되죠. 드림위즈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그 우리가 알만한 그 어떤 게임 회사라든지 뭐 네오위즈부터 해서 어, 엄청나게 그 아이티 기업들이 움직이는 그 곳이기 때문에 엘리트들이 일하는 곳이기 때문에 땅 가격이 비싼 거예요. 그래서 북부 테크노밸리를 말씀을 드릴 때 거기에 배후 주거단지가 들어온다면, 여기는 처음에 미분양이 났지만 양주의 북부 테크노밸리는 미분양이 날 리가 없습니다. 거기 있는 사람도 들어오고 싶어 하지만 지금 여러 가지 교통 여건상으로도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어, 외, 외부에 있는 그 사람들이 몰리는 곳이 결국에는 부동산이면 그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옥정 신도시에 주목을 하고 있을 때 북부 테크노밸리하고 역세권 개발이 이루어지는 그 땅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 여러분도 판교처럼 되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이렇게까지 가지 않더라도 어, 상당히 높은 가격. 왜냐면 우리가 판교 테크노밸리의 위력을 받기 때문에 앞으로는 빠르게 사 차 산업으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여러분 자녀들도 어, 빠르게 사 차 산업에 저, 음, 진화할 수 있는 어, 그런 공부를 해야지, 경영학을 공부, 공부를 한다, 뭐, 어, 뭐, 저 다른, 다른 그 뭐 공부를 한다든가 하면 앞으로 쓰여질 인재들은 어, 이런 사 차 산업에 들어가서 바로 어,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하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게 그 컴퓨터의 삼십 년 역사를 봐왔고 땅이 변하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서 성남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신분당선이 지금 그 많이 지금 이용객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어, 신분당선의 이용객은 점점 늘어날 것이다. 그리고 판교는 그 우리가 성남은 앞으로 그 구십오만에서 백만 원 넘기려면 어, 개발을 해야 되는데, 개발 가능 지역이 어, 여기 지역이 가장 가-, 개발 가능성이 어, 가장 크다. 성남산업단지가 아, 성남 하이테크밸리라는 이름으로 바뀌고 어, 이쪽에 배후도시가 생긴다면 어, 바이오헬스하고 어, 사차산업하고 같이 가져가기 때문에 어, 성남은 한 오만 정도 인구를 더 끌어당겨서 백만을 지금 그 백만까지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음, 왜, 왜냐면 백년, 백만 명이 넘으면, 넘어, 넘어가면 광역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어, 지자체장이 할 수 있는 권한이 더 막강해집니다. 어, 이렇게 지도에 봐, 지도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기사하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여러분이 그 땅을 통해서, 어, 부자가 되, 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 그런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음, 우리가 이제 그 어느 지역을 선택할 때, 어, 우리가 그런 땅을 제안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어, 한번 물어보십시오. 어, 여기에도 빈틈이, 이 작은 땅덩어리에도, 어, 빈, 빈, 빈틈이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우리가 그 남이 얘기해서 분당이니, 어, 판교니 이런, 이런 얘기를 통해서 땅을 파면, 어, 땅의 위치도 확인 안 해보고 산 사람도, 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어, 그런 분이 없도록 좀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어, 오늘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그, 어, 뭐 다른 뭐 수도권에 있는 모든 땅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어, 그 문의 주시면은, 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은 성남시에 대해서 좀, 어, 얘기를 좀 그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화, 오늘 화요일인데 화요일 평안한 화요일 저녁 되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토지플래너 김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